이렇게 역함수가 나오면 우리 치환을 해주는 게 더 깔끔하죠. 자, a로 놓으면요. 자, 문제가 어떻게 바뀝니까? sin a가 sin 6분의 7 파이가 됩니다. 자, 우리 sin 6분의 7 파이는 자, 210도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. 즉 이거를 다시 쓰면요. sin a가 우리가 구하고자 sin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얘기죠. 자, 근데 우리 요 a 범위가 요 역함수죠. 역함수는 항상 주취 범위가 존재하죠. 자, 우리 sin a일 때 주취 범위 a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죠. 자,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sin. 자, 여기서 여기까지라는 얘기예요. 자, 마이너스 2분의 1은 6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파이가 답이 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